했는데.
네, 안녕하세요, 회장님. 예, 회장님 모시고, 예, 한 말씀 또 들어봐야죠.
네, 안녕하세요.
예, 오늘 참여하는 회원분들은 몇 분이나 되시는 거예요?
오늘 한 7분 왔습니다.
아, 많이 오셨네요.
네.
예. 그러면 이 집수리 봉사를 하는 거는 비용은 어디서 지원하는 건가요?
네, 새마을 지회에서 집수리 하라고 네, 저희가 나오는 게 있어요.
예. 예. 아, 예.
그거와 그 돈으로는 부족합니다. 그래서 회원들이 십시일반 참조해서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아, 네. 네. 아, 일부는 새마을지회에서 좀 나오기도 하고 그 돈 가지고는 부족하기 때문에 우리 이제 회원들이 십시일반 좀 후원을 더 받아가지고, 예, 그렇게 한다고 하시는 말씀이시죠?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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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네.
예. 오늘 집수리 내용은 어떤 걸,
네, 오늘은 저 전기선 일부하고 전기공사 일부하고 도배 장판하고 있습니다.
예. 전기선 이거, 예, 이런 것들을.
네네. 요거 전기선 교체 좀 할 거 있으면 하고, 예, 도배하고 장판하고, 저 뭐 청소, 화장실 그 이런 것을 깨끗하게 저희가 하려고 지금 저 그런 계획으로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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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네, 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자, 여기는 도배가 이제 다 끝났기 때문에 등을 해체했던 걸 다시 조립해서 다는 겁니다, 지금. 네, 완료됐습니다.
흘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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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흘려.
자, 예, 훌륭.
흘려, 흘려.
예.
흘려. 아유, 뭘.
<laughs> 아, 아니요. 아니.
나오세요. 풀 묻어요, 풀, 풀. 나오세요.
네.
아유, 아유, 내가 그냥 눈 밖에서
나비 없어요, 나비. 이거는 나중에
아, 이런 거야? 큰 건데?
어떻게 여기로 떨어져야 못 찍겠네.
그런 거 나오겠지.
이 안쪽으로 떨어져가지고.
아, 그거는 지금 풀 발라져 있는 도배지인가요?
예. 예.
아, 예. 그거 도배지로 얼굴 가리지 마시고요.
아, 예.
예, 예. <laughs> 아.
나와, 나와.
어이씨.
네.
꽝이다. 지금 뭐야? 됐다.
그럼 다시 찍어요.
아, 어차피 나중에 자꾸 할 거 아니야.
무거워요?
어이씨, 헐레가는
요거 좀 두 번, 두 번. 요 안으로 넣어가지고 요 가운데로 빼셔야 돼요.
아, 안으로 돼서.
그러니까 그렇게 하기 힘드시니까 반대로 빼세요.
예, 해볼게요. 아, 빼.
일인데? 맞아요.
아니구나, 드라이버구나.
이게 필요해요.
드라이버.
왜 빠졌어?
상식이 형님, 여기 조금 나와요.
어, 좋아, 좋아. 조금 때를 바뀌어줘야지.
스위치 뒤에 있습니다.
아유, 좋다.
아유, 성공.
아니, 그렇게 하는 게 아니고 형님 이렇게 끝에다 대고 형님 이 라인을 됐어? 이렇게 잡고 계셔. 잡고 계셔. 이거 그냥 하면 떨어져. 힐티 꼽아뜨는 거야. 씨발, 대가리 여기 있구만. 뭐가 꼽아뜨는 거야?
어? 아, 나도 진짜 그거 그래.
아, 정말 그냥.
야, 마누라가 하면인데 어떻게 꼽냐?
야, 큰일 났어 다. 저기 저 뭐라 응. 아, 나 힐티 갖다 저거 박아드려야 되는데.
이렇게 해서
침대 조립해.
침대.
다 닦았어요. 이건
거실 한쪽 벽면 도배가 남았고 장판 까는 것만 남았습니다.
안 맞아? 아, 저도 꼈나 본데?
이제. 그리고 화장실 청소하면은 예, 됩니다. 그리고 나머지 전반적으로 이제 청소를 한번 해야 되겠죠?
간장 조금 올릴까? 코스모스로?
형이 붙잡고 있든가. 응? 형이 붙잡고 있으면 되지.
거기 뭐가 공간이 있어.
저거 뭐 하려고? 뛰려고?
떼버리고 여기다 저거 붙여버리고.
감지기.
그 속지라 속지. 이렇게 나오네. 으차!
너무 달라 그랬어? 거의?
아무 데나 박아, 여기.
반대로 박았지, 반대로.
제가 좀 보이나?
야,
아, 돌려봐요. 아, 저거 이게 좀 보인다.
빨리빨리.
치우래. 빨리빨리 치우래야 이게 돌리는 거죠. 자, 잡다한 거 많습니다.
네? 왜?
이게 화재 위험성도 있고요. 보일러실이고.
아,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원래는
큰일 났네.
틀어드려야 돼요. 너무 더워, 너무 더워, 너무 더워.
어, 큰일 났네, 큰일 났어. 야, 씨. 이거 받지도 않는데, 씨.
여기 보자,
조금 더 이건가?
아씨, 여기 최대한 가지고
아니, 밖에 가지고 나가자. 으이씨. 으이씨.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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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무슨 저기, 운동회 같아. <laughs> 누가 누가 잘하나. 아, 한 줘요?
됐어.
네. 네.
저거.
또 잘라진 거?
잘라진 거지, 저거. 아니?
예, 잘라진 거 이거 짧은 건데? 그 짧아요, 저.
대충 쳐.
예.
아니, 어차피 그런 아, 여기는 장판 밑에는 뭐.
장판 깔면
예, 그럼 됐죠, 맞아요.
아이고, 모르겠다. 잘 됐는데.
야, 이거 왜 이렇게 되냐? 아, 난 껐어. 장판이.
왜?
저거 잘못.
여기 피스 있는데요.
저거.
여기 맞아, 여기.
어디?
여기 올라오는 거.
딱 할래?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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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이쪽 마무리. 와서 옮겨.
와,
자, 맨발로 들어가, 맨발로.
깔끔해졌네 진짜. 네, 그거만 정리하면은 이제 장판 다 깔았고. 아, 여기 마무리 이거 둘르나요? 둘르겠죠?
써야 지금.
아, 한대요. 네.
아, 우리 우리 너무 잘 못해.
자, 우리 예.
화이팅, 화이팅, 아이.
자, 화이팅!
화이팅, 해봐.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아, 다시 한번 제대로 한번 해보자고요. 자, 우리 회장님.
예. 우리 송현3동 새마을협의회 화이팅!
화이팅!
예.
네, 오늘 수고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